빨리 풀어.
사각근 목 어깨 엄청 저리고 아플 예정이야. 조심해야 돼. 이러면 그 상태면. 오, 오, 됐어요. 이제 살짝 그래도 살짝 마사지 좌우로 마사지 했더니 그래도 손이 조금씩 들어가죠. 어, 됐어. 이제 잡아. 꼭 잡고 이게 마시고 몸통을 뒤로 살짝 보내면서 고개 숙여서 손이 더 들어갈 수 있게 이걸로 숨을 잘 봐봐. 다시 숨을 자 봐봐요. 사각근으로 숨을 쉬어서 그래. 자꾸 이렇게 숨 쉬면 사각근이 계속 굳어요. 이렇게. 그게 아니라 밑바닥에서 숨을 쉬어야 돼. 횡격막 숨을 못 쉬면 사각근이 계속 일한다고 했죠. 얘네 둘이가 서로 기랑이라고 얘기했죠. 기랑이어서 이 사각근을 자꾸 보조근육이야. 얘는 보조근육. 주동근육은 여기 밑바닥이에요. 밑바닥으로 숨을.